맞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까다로운 타구인데 안정적으로 처리해줬죠.
뒤에
네, 침착하게 정리를 됐고
이거는 딱 가지고
고영표 선수 대비로 좌타자들이 많이 들어오는데
이걸 다 풀고.
나 알아. 내가 알고 왔어. 뭐? 너야 이거 쳐줘.
지금 이게 여기도 문제지만 여기도 문제고 두 군데가 문제. 한 개 더 있어야 되겠구나. 야, 이게 나사 하나 푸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. 이거를 일단 드러내고 이거를 갈아야 됩니다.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아, 참. 힘들다 힘들어. 핀 하나 뽑는 것도 이런 게 플라스틱이 이렇게 돼가지고 정말 힘듭니다. 아, 겨우겨우 풀었습니다 이게. 자, 일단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될까요? 자, 먼지를 좀 털어주고. 자, 이거를 이게 본드가 발려져 있어. 요거를 제거를 하고 요거를 뜯어내고 요거를 다시 붙이고. 요 부분이 마이너스, 요 부분이 플러스. 자, 이거 인두기로 여기를 떼내고 요 부분을 떼내고 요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전에 커패시터인데, 일단 교체는 했는데 PCB 패턴이 약간 이게 뜯어낼 때 뜯겨 가지고 그게 문제구만. 되겠지?
다 했어?
아니.
자, 커패시터 교체 성공.
내가 딴 건 다 풀겠는데.
만약 이게 안 되면 여기 이 PCB 요 부분이 PCB가 파손돼서 안 될 수도 있다. 아, 되겠지? 자, 이제 조립만 하면 되는데 과연 하긴 한데 지금 이건 또 크기가 또 엄청 작아졌어. 아, 만페르짜리가 맞긴 맞나 모르겠다. 자, 조립을 해야지. 나사도 뻑뻑해가지고 WD를 좀 뿌려가 이렇게 해야지. 자, 마지막 나사를 다 꼽았고 이제 선을 다 이제 연결해야 됩니다. 야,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선을 딱 꼽아주고 요거는 또 딱 꼽아야 돼. 자, 모든 선들이 다 연결. 자, 이제 그 판만 연결하고 스피커 꼽으면 됩니다. 나사를 다 꼽았고 스피커 선을 다시 연결. 최종으로 됐는데 되는가? 망했다 야. 계속 이게 잘 접촉이 안 돼가지고 새로 뜯고 새로 계속 새로 하고 그랬는데 이 접점 부위에 요 인두기로 약간씩 그 납을 묻혀가지고 떨어진 부분이 있나 잘 살피고 한 번씩 해줬는데 일단 지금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스피커를 설치해서 진짜 되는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되는가 한번 눌러봅시다. 일단 main on. 일단 꺼지진 않고 5 채널로 일단 나오는지. 자, 일단 이게 지금 유튜브로 연결되어 있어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일단 소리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저녁이라서 크게 못 틀어. 일단 끄고. 라디오가 되는가? 라디오는 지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라디오는 전파가 지금 잘 안 잡히고 있고, 일단 소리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까는 이게 고장 나가지고 일단 돼서 일단 고쳐서 다행입니다. 일단 요거 하나 고치는데 이렇게 힘들다니. 끝.